안녕하세요, 너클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찍는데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죠?
공격이 실력? 네, 올리지도 않을 것 같고요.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올릴, 올릴 겁니다. 이게 제가 만든 컨텐츠인데 이게 어, 처음에는 여러 가지 템을 받으면서 피브이피를 합니다. 피브이피를 하면서 이제 여기 있는 물건들도 사고 자기의 기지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하면서 하는 건데, 여기서 마지막 날에는 매일매일 점토를 지급할 거예요. 육십사 개씩. 그럼 그 점토를 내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상자에다가 넣으면은 그 상자 안에 있는 거를 막 뽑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 건데 일단은 이벤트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저 따라오시면 돼요. 아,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 자, 여기 쓰세요. 아, 이 어디가 어디가. 카이 어디 있어?
저기 상점.
어디 있어?
뭐해?
갇혔어.
뭐해 상점에서 뭐해?
문으로 나오면 되지.
문이 아니라 석탄 블록으로 해놨잖냐, 니가.
그걸로 나오면 안 되지. 내 쪽으로 나오는 거야. 응. 내 쪽으로 나오는 거야, 바보야.
음.
내 문 있잖아, 내 자리. 내가 쓰는 자리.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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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또? 또?
빨리 와. 오, 유리캐 들어버렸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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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자, 이 선에 쓰고 하나, 둘, 셋 하면 달리는 거야.
네.
하나. 점토를 빼가 처음에 일단 하나, 둘, 셋.
어. 아, 나 이등이다.
아!
나 좋은 거야. 나 잠깐만, 야, 잠깐만, 어떻게 역전했냐?
정도 다 가져와 이거?
육십사 개씩 막 가져가면 돼.
아무거나?
아. 아무거나 막 가져가면 돼.
잠깐만, 나 이상한 색깔 가져왔다!
왜 정도?
한 사람들 여러 개 가져가도 돼?
육십사 개씩 꺼내가야 돼. 그냥 한 개씩 막 가져가면 안 되고 육십사 개씩 가져가. 됐다! 이제 끝났고 이제 다시 아까 거길로 돌아갑니다. 네, 아까 거길로 돌아가고 출발 지점으로 다시 서서 이 옆에 있는 뼈다구나 그런 걸 준비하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제일 기술을 써야 합니다. 여기 밑에는 티엔티가 한 열 개 있을 겁니다. 덧상자여가지고 열자마자 열고 이제 티엔티가 발동하자마자 그거 할 건데 하나, 둘, 셋! 그거를 하면은 동물이 키울 수 있어서 그게 좋습니다.
오, 왜 때리심?
아!
다 섞여 계신디? 죽었, 죽었는데,
잠깐, 잠깐만요. 이거요. 우리 템이
섞- 섞였는데?
나만 할지 모르겠는데.
나 그냥 그냥 이건 무적을 키고 하시죠.
아니, 그럼 재미없. 야! 멈춰, 멈춰, 멈춰.
템 다 섞였는데?
내가 뭔 색을 가져왔었는지 기억을 하거든. 템이 어딨어?
나 내 거 뭔지 기억 안 나.
템이 어딘데?
다 사라졌는데.
어.
어. 아.
오, 흙이다.
일단은 첫날은 이제 첫날은 점수를 안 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바로 이걸로 오시고요. 어?
개편.
나이스 득템.
왜?
스켈레톤 얼굴 쓰고 다녀야지.
아, 그거 내가 어린
일단 자기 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여긴 제 어디 있는데요?
나 좀 죽여줘. <laughs> 여기요.
또 갇혔습니까? 왜 갇히는데요, 너?
오, 개 빠진다, 개 빠진다, 개 빠진다. 죽여주시오.
임요, 나도 못 죽이요.
못 죽여, 못 죽여.
어떡합니까? 거기를 왜 들어갑니까, 진짜.
걔한테 그냥 죽으세요.
개 때려? 그냥?
때리십시오.
어쩔 수 없어요.
개들이 날 못 죽여!
아니, 못 죽이는 거 안 죽이는 거예요.
못 죽입니까?
아니, 계속 때리고 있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
뭡니까, 이게. 니마 일로 오시고요.
멍멍이들. 으악.
옆에 있는 개 죽이십시오. 나오십시오. 어우, 씨, 진짜. 각자 일로 오세요. 여기는 제 자리니까요. 여기 이름표가 적혀 있어요. 여기는 상점이어서 좀 이따 가면 되고. 아, 일단 일로 오세요. 지급 템이 있으니까 이거를 쓰고 하면 될 거예요. 저는 빨간색, 자부님은 갈색 쓰시면 됩니다.
이거 내가 만든 이유. 똥색 자부. 똥색 자부.
한 대 때리고 싶으면 때리십시오.
똥색 자부. 아니, 갑옷색이 똥색이잖아.
빨리 하십, 자, 자.
에이!
이거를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씨앗들로 이 씨앗이나 꽃 같은 거를 캐가지고 농사를 하고 밖에서 동물 들여오거나 아니면 잡아서 아이템을 사면서 시작되는 게임입니다.
스켈레톤 안 키워도 되나요?
네.
어, 안 키우는 게 더 편한 것
아무래도 안 돼요. 여기 왜 오십니까?
멘트 네가 자주 하라며요.
님, 일로 오세요. 씨앗 내놓으세요.
너클님,
여긴 제 자리입니다.
너클님 선물.
음, 가, 잘가. 자부님 이름표가 있을 거예요. 갈색깔로. 네, 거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이, 참. 아이씨, 걔 때릴래?
어, 내 거야. 나 왜 씨앗이 없지?
음, 초기화.
나, 나 왜 씨앗이 안 나오지?
난 지금 열한 개나 나왔는데.
나 진짜 써? 아, 씨앗.
나 지금 진짜 많이 나온다. 님, 한 개 드릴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드릴게, 드릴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개처럼 나간다.
빨리 와. 줄게, 빨리 와. 됐어?
응.
자, 제가,
음.
제가,
이거 좀.
나 원래 나빠 이 잘했어. 근데 막 드라마나 그런 거 보면은 나 여자들을 보통 나 막 나쁜 남, 남자 좋아한다 하잖아. 어, 진짜야?
몰라.
우리 반 애들한테 물어보기로는 착한 남자가 애들이 좋다던데.
그거 다 아니야. 맞는 말 돼.
그렇긴 하긴, 음, 그렇긴 하겠는데 보통 여자의 기준에서 말이야. 만약 이 여자가 보신 중에 여자분이 있다면은 댓글에 댓글에 그 어떤 식의 나, 여자를 보통 여자들, 아니, 남자를 여자들이 좋아하는지 좀 적어주세요.
조용히 근데 제가 연애를 하고 싶군요.
흑유 한 번도 안 입었어. 장난입니다. 네, 일단은 지급된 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난 지금 해골 얼굴이 입고 안 해야지. 그다음에 밖에서 동물 잡거나 데려오시고 하면 됩니다. 알아서들 하세요.
어, 내 속에서.
분명히 동물 많은 곳이 있던데 있었는데 어디 있지? 아, 내 뼈다귀 진짜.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출입금지고 이게. 어, 여기 맞네. 여기 있네. 지진다. 일단은
근데 여기 나무 같은 것도 없어?
나무 사야 돼요. 동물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긴 컨텐츠가 될 거예요. 장기 컨텐츠가. 아이씨, 마크를 엄청 안, 해, 안 하다 보니까 킬도 잘 못하겠네요.
난 마크를 너무 많이 해서.
<laughs> 진짜 못 지키겠다. 소 한 마리도.
오케이, 다 유인하고 있어.
오케이, 됐다.
와, 씨앗 서른세 개다.
그 돼지가 고기를 많이 안 주잖아요. 그 좀 돼지로 쓰는 게 좀 많을 거예요.
와, 저 촌놈이 다. 오다가!
뭐 나가!
다, 다 너를 유혹하겠어.
돼지 다 내 거야.
아,
돼지 다 내 거야. 건들지.
닭 건드리고 있는데요.
아싸, 닭 한 마리.
아, 돼지가 진짜 고기를 안 주네.
아싸, 닭 두 마리.
양은 뭐 좋아하지?
양은 그거 밀.
밀은 소화 아니야?
아니야, 양도 밀 좋아해.
야, 소가 나보다 빨라.
이렇게 닭 마리다.
오케이, 드디어 돼지고기 세 개다. 이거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벌써 십 분 됐거든요, 여러분. 뭐 했다고 십 분 되죠? 하긴 우리가 실패를 많이 했으니까. 시간 진짜 빠르다. 근데 양은 안 잡으셔도 됩니다. 아, 침대에 있어야 되니까 양 세 마리만 잡으세요.
저 지금 올라가고.
또 이제 많이 잡아야 되고. 뭐야, 닭 어딨어? 꼬꼬야.
나 지금 두 마리가 지금 따라오고 있어.
그 닭 내 거야! 일로 오렴, 꼬꼬야.
두 마리 줄서서 오고 있어 지금.
아, 잠깐만요.
속고야, 속고야, 속고야. 쇼꼬야, 쇼꼬, 쇼꼬, 우리 쇼꼬. 쇼꼬, 잘 죽었어.
헐, 잔인한. 일단은 기본 템을 일단 빨리빨리 사가지고 저는 진행할 거예요.
야, 닭 한, 닭 앞에서 닭고기 들었더니 쫓아와.
불쌍한 닭이요. 저 녀석을 죽이더라, 죽이거라. 얼마나 더 가야 되는지 보고 싶은데 닭이랑 얼굴이 떼면은 이게 닭이 도망간다고 하네요.
응.
자부님, 저 좀 보시, 보, 봐주시겠어요?
저번에 지금
아이 새끼들아, 아이 새끼야, 야 이 자식아.
저로 가야 되는데
네, 가줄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말씀해주세요.
네, 정하세요. 아,
어, 내 닭. 꼬꼬야, 일로 와.
제, 제가 유인해드릴까요?
꼬꼬꼬꼬꼬. 아니, 제가 할게요. 길만 알려주세요.
그쪽으로 가면 제 땅이에요.
아, 그러면, 아, 그래, 그래요? 그럼, 그러면 한 바퀴, 반 바퀴 돌죠, 뭐.
네.
네 시간 아직 안 갔지?
어.
양잡아야지.
꼬꼬꼬꼬꼬꼬꼬. 야! 아니. 꼬꼬꼬까까까까.